안녕하세요 여러분, 세아의 뷰티바바입니다. 오늘은 많은 중고생들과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여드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중학생 여드름은 주로 이마와 코, 볼 등 T존 부위에 많이 생깁니다. 비염증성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초기에 잘 관리하면 깊고 오래가는 흉터를 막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성인형 여드름은 턱이나 입 주변에 주로 생기고 염증성 여드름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차이를 잘 이해하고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여드름이 생기는 주요 원인은 호르몬의 변화인데요. 청소년기에는 성호르몬 분비로 피지선이 자극받고 과도한 피지가 분비되면서 여드름을 유발됩니다. 그 외에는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잘못된 세안제와 자극적인 화장품, 그리고 나쁜 음식 섭취 등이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하고요. 수면 부족이나 스트레스는 여드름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적절한 세안제를 사용하고 과도한 세안이나 스크럽은 피해주세요. 화장품은 유분이 적고 자극적이지 않은 제품을 사용해 주시고 음식은 당분이 많거나 기름진 음식을 피하시고 채소와 과일 위주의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 보세요. 여드름을 손으로 짜지 마시고 압출하게 되면은 감염이나 흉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압출하고 싶다면 전문가에게 안전하게 압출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드름의 골든타임은 염증 전 단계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초기부터 치료하면 흉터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드름은 호르몬 변화와 생활습관의 영향을 받지만 정기적인 관리와 적절한 치료로 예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로 만들어 보세요.